뚜바기티비 구독을 눌러주세요. 한 번만요. 꾹꾹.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꾹꾹. 지우 안녕.
어, 지우 안녕!
응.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요?
응.
오늘은 사월 오일 식목일.
응.
따라해보세요. 식목일.
식목일.
오늘은 나무를 심는 날이에요.
네.
근데 우리는 오늘 꽃씨를 심어볼 거예요.
네.
지우가 이거 좀 소개해주세요.
오늘 꽃을 심어볼 거예요.
<laughs> 발음이 잘 안 돼요. 오늘 꽃을 심어볼 거예요?
네.
걔 이름이 뭔지 알아요? 그
데이지.
데이지예요, 꽃이 이름이?
네.
헉, 소리 좀 들려주세요.
이,
흔들어 보세요, 흔들어 보세요. 무슨 소리가 나요?
약간 꽃, 저, 꽃띠가 있는 거 한번 뜯어볼게요.
음. 네. 오늘은 이 큰 화분에다가 데이지 꽃을 심어볼 거예요.
네.
오늘은 식목일이니까 지우가 많이 도와줘야 해요. 엄마도 많이 도와줄게요.
네.
일단은 흙을 만져야 하니까 장갑은 안 껴도 되는데 집에서 하는 거니까 장갑을 끼긴 낍시다.
네. 네.
먼저 우리 이렇게 흙을 준비했어요. 이 흙에다가 꽃씨를 심어줄 거예요.
네.
이제 지우가 흙을 조금 파주세요.
네.
어, 꽃씨가 들어갈 수 있게 어떻게 하냐면 어, 그렇게 가운데를 이렇게 이렇게 조금 이렇게 파주세요. 그 이쪽 먼저 심어줄 거야?
네.
여기다 엄마 꽃씨를 조금 이렇게 놔줄게요. 이게 데이지 씨앗이에요. 데이지. 이거를 지우가 어, 조금씩 잡고 솔솔솔솔 뿌려보세요. 솔솔솔솔 솔솔솔솔. 옳지. 엄마도 한번 해볼게요. 솔솔솔솔. 자, 솔솔솔솔. 데이지들아 많이 나와라. 솔솔솔솔.
물도 줘야 했는데.
어, 물도 이따가 줄 거지. 그리고 여기 있는 흙을 이렇게 살살 덮어주세요.
네.
응. 하고 이쪽에도 뿌려줄 거예요. 여기도 이제 꽃씨를 솔솔솔솔 뿌려주세요.
좋아.
솔솔솔솔.
또.
솔솔솔솔.
많이 자라라.
많이 자라라. 사랑하는 지우가 응, 좋아하니까 많이 자라라, 많이 나와라, 예쁜 꽃들아.
좋아하니까.
그리고 여기도 덮어주세요, 이제.
네.
옳지, 옳지. 그리고 이렇게 평평하게 눌러주세요. 꼭꼭꼭꼭 흙 이불을 덮어주는 거야. 따뜻하게. 이렇게.
이야.
음.
이야.
토닥토닥. 어, 옳지. 토닥토닥.
이제 물만 주면.
어, 우린 이제 물만 주면 돼. 물 줘볼래요? 물 뿌리게 준비됐나요? 네. 이제 물을 줘보세요. 이렇게 골고루 돌아가면서.
꽃이야, 잘 펴요. 사랑해. 내가 물 잘 줄게. 예쁘게 만나.
지우야, 오늘 꽃씨 심어봤는데 어땠어?
재밌었다.
재밌었어? 우리 다음에도 꽃씨 심어보자. 그리고 나무도 심어보자, 다음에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뽑기, 뽑기, 뽑기. 구독을 눌러주세요. 한 번만요. 꾹꾹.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꾹꾹.